나한테는 이렇게 시련이 몰려오지? 살면서 힘든 일이 한두 개씩쯤은 누구에게나 있다고 생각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까지 힘든 일이 여러 개가 올까? 중학교 때 저에게는 너무 심한 사춘기가 와서 제가 수업을 듣는데 수업에 집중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면 정말 경제적인 걱정 하나도 안 하고 부모님 건강하시고 한 친구들이 깨르르 웃고 있는데 저와는 너무 다른 세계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춘기에 정말 잘못된 생각을 그때 하게 된 거예요. 수업을 듣다가 문학 시간이었는데 김수영 시인의 풀이라고 하는 시가 교실에서 이제 나오고 있었어요. 풀은 눕는다, 풀은 눕는다 하는 이, 이 내용의 시였는데 그 시를 들으면서 갑자기 제가 정말 힘없는 풀처럼 느껴져서 정말 나는 잡초같이 무의미한 존재고 남들한테 짓밟히기만 하는 삶을 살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죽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 사실 하면 안 되는데 아마 제가 청소년 우울증이 되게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실에서 일어나서 선생님이 너 어디 가냐고 하는 말을 뒤로 한 채 저 진짜 죽으러 간다고 그냥 혼잣말로 내뱉고는 그 근처에 있는 가장 높은 건물의 옥상으로 올라갔어요. 이때가 저의 중삼 때였습니다. 높은 건물 위에 올라가서 아, 죽어야지. 아무 미련이 없고 나는 세상에서 아무것도 받은 게 없고 세상이 내 편이 아니니까 나는 죽어야겠다 하고 올라가서 옥상 위에서 이렇게 아래를 쳐다봤거든요. 하, 잠깐 제가 험한 말을 한 번만 쓸게요. 그 옥상 위에서 무서운 거예요. <laughs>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더라고요. 그때 생각했어요. 안 무서운 데서 죽고 싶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면서 거기서 그 자리에서 제가 딱 주저앉아서 갑자기 멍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삶에 미련이 없고 삶이 나에게 아무것도 베풀어준 게 없고 나는 정말 여기서 내 걸 다 포기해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왜 무섭지? 왜 죽는 게 두렵지? 왜 이렇게 살고 싶지? 왜 여기에서 빨리 내려가고 싶지? 하면서 다리가 후들거리면서 눈물이 펑펑 쏟아지더라고요. 그 중삼의 옥상 위에서 이지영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죽으려던 우울증으로 가득한 청소년의 사춘기 이지영은 부끄럽지만 여기서 죽었다고 생각하고 내가 진짜 죽을 각오로 열심히 상황을 반전해 봐야겠다. 죽을 각오라면 내가 못할 게 없지 않을까. 태어날 때 어떤 집에서 태어나고 어떤 부모님을 만나고 어떤 가정환경과 어떤 부모님의 건강 상태에서 태어날지는 나에게 어찌할 수 없는 영역이지만 앞으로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어떤 걸 공부하고 언제 자고 언제 일어나서 언제 내 삶을 내 방식대로 이끌어갈지는 앞으로 내가 어찌할 수 있는 영역이니까 앞으로 나는 어찌할 수 없는 영역이 아니라 어찌할 수 있는 영역에만 주목하면서 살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나서 내려오는데요. 당연히 이제 수업에 들어가니까 선생님이 부르시죠. 교무실에서. 너 뭐니? 수업 중에 왜 나가니? 너 이거 무단 결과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죄송해요. 막 애교 부리면서 제가 얘기했죠. 제가 아주 중요한 걸 깨닫고 와가지고요. 선생님께 제가 정말 사과드릴게요. 저 이제 잘하겠습니다 하고 들어가서 그때부터 제가 공부를 정말 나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공부를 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내 목숨이 여기서 이미 새로 주어진 거나 다름없어서 나에게는 지금부터 진짜 선물 같은 인생이라서 그 어리석은 결정으로 거기서 삶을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찾은 진짜 보석과 같은 선물 같은 삶이라서 나는 진짜 이걸 반짝반짝 빛나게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큰 깨달음을 얻고 나니까 제가 되게 잘 될 사람인 것 같은 거예요. 거울 속에 저를 봐도 아, 진짜 진짜 잘 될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렇게 공부를 하고 대학에 붙었을 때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야, 이거 되잖아. 진짜 죽을 각오로 열심히 했더니 세상이 나한테 보상해 주잖아. 정말 대단한 노력은 세상이 감동해서 하늘이 감동해서 진짜 보상을 주는 거잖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학교 입학식 때 진짜 기분 좋았어요. 저는 대학 학비를 장학금을 어느 정도 일부 지원받고 들어갔지만 나머지 기숙사비랑 또 식비랑 여러 가지 용돈이랑 남은 자, 어, 학비를 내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과외도 하고 또 알바, 시급 알바도 하고 그랬는데요. 몇몇 친구들은 부모님이 사준 좋은 차를 몰고 대학을 다니기도 하고 또 대학에서 학점 따기 어려운 과목들을 대학생인데도 교수급의 박사과정생들에게 과외를 받아서 학점을 챙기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대학 갔더니 빈부격차가 더 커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는 다 같이 교복을 입고 다 같은 교실에서 다 똑같이 생긴 애들이 이제 있으니까 빈부격차라고 하는 게 별로 느껴지지 않았는데 대학에 가면 다 사복이잖아요. 그리고 대학에 가면 다 완전히 같이 야, 우리 패밀리 레스토랑에 갈까? 야, 나 우리 같이 뷔페형 레스토랑에 갈까? 저 무제한 소고기 리필점에 갈까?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하루 식비가 만 원이 안 되는데 친구들은 한 끼에 몇만 원짜리를 사 먹으러 가고 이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대한민국은 노력만으로는 안 되나? 금수저, 은수저, 동수저, 똥수저도 있다면서요. 여러분 핵수저 들어봤어요? 김정은? <laughs> 다이아 수저 뭐 이런 것도 있다면서요. 역시 아직 수저가 남아있는 사회인가? 이게 노력으로도 되는 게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제가 다시 한번 마음 먹고 했던 것이 있어요.
여기서 만약 내가 어차피 한국은 아무리 노력해도 가정 배경을 또는 수저 담론을 극복하지 못할 거야 하고 포기했다면 아마 지금의 이지영은 없었을 거예요. 아마 그때 제가 이 세상은 원래 태어날 때부터 한계라는 게 있어서 올라갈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 사람마다 타고난 레벨의 차이가 있어 라고 생각했으면 저는 아마 그 다음 도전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 희망을 버리지 말고 한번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대한민국이 아직 그렇게 쓰레기는 아닐 거라는 마음으로 노력에 보상해주는 시스템이 있을 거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후에 저는 정말 학점을 잘 따야 될 때 좋은 학점으로, 그리고 리포트를 내야 될 때 교수님들이 우리 과의 보고서 중에 제일 잘 쓴 학생이다 할 정도로 정말 매 순간 매 순간 그 순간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어요. 그렇게 노력을 했더니 저에게는 정말 좋은 보상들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처럼 대치동 강의가 없는 날에는 이렇게 공익적 목적의 특강을 하러 다니고, 사실은 이렇게 특강을 초청해 주시면 제 강의를 들으러 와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어릴 때 그런 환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더니 정말 세상에서 이런 보상을 받았다는 얘기를 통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와서, 제가 사실 아까 그 장학금 기탁식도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가서 강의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좋아서 한 거지 저는 돈을 보고 움직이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강연료는 전액 화천군에 제가 기탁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귀한 시간 내서 여기를 와주셨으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 자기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희망을 놓지 않으니 세상이 저에게 희망이 되었고, 제가 포기하지 않으니 세상도 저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말, 그 말을 제가 꼭 드리고 싶어서예요. 타임머신은 없지만 만약 타임머신이 있다면 저는 중학교 삼 학년의 그 아파트 옥상에서 죽으려고 각오했던 사춘기의 이지영에게 꼭 돌아가고 싶어요. 그 사춘기의 이지영에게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서요. 지영아, 너는 나중에 삼백오십만 명이 넘는 제자들을 가르치고 나중에 정말 사랑받는 사회탐구 강사가 돼. 너는 그냥 사교육에 종사하는 강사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네 말을 듣고 동기부여도 받고 너 때문에 열심히 살아야겠다라고 각오하는 사람도 있게 되고 너 많이 뿌듯한 삶을 살 수 있게 돼. 지금은 보이지 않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 라는 얘기를 꼭 그 중학생, 여중생, 불쌍한 어깨가 가녀리게 떨리던 그 여중생에게 해주고 싶은데 그때는 제가 미래가 보이지 않았잖아요.
그때는 저에게 어떤 게 기다리고 있는지 저는 몰랐잖아요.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은 여러분의 십 년 후, 여러분의 이십 년 후에 뭐가 기다리는지 전혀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저 앞에 이지영이라는 사람은 저렇게 독하게 할 수 있는 체력도 있었고 어쨌든 운도 기가 막히게 좋았으니까 저렇게 됐겠지만 나에게도 그런 행운이 올까? 나는 오늘 마음 먹으면 내일 까먹고 오늘 공부 열심히 해야지 하면 이내 다른 생각이 들고 하는데 나에게도 그런 과연 성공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불안감으로 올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어요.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나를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자신입니다. 이 세상에 유일하게 나를 좋은 행복의 길로 이끌 수 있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아니고 누구의 연줄도 인맥도 아니고 내 자신이에요. 내가 나한테 좋은 걸 베풀어주고 내가 나에게 좋은 밑거름을 쌓아줘야 그 꽃을 유일하게 내가 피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내가 나를 믿지 못하면 나는 영원히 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난 안 될 거야 아마. 나는 그걸 할 수 없어. 나는 그렇게까지는 안 돼 하는 순간 그 사람은 할 수 없는 사람이 되고요. 나도 잘 될 사람이 아닐까? 난 진짜 한다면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지금 조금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걸 또 더 좋은 일로 바뀌기 위한 반전의 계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자기를 끝없이 믿어주고 끝없이 긍정적인 동기부여하는 사람은 진짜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어찌 보면 그때 인생의 실패인지 알았던 그 모든 것이 저에게 너무 고마운 반전의 계기였던 거더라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서 드리고 싶은 말, 우리는 인생에 성공과 실패만 있다고 이분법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성공과 내가 원하는 길로 가기 위한 수많은 과정들이 있을 뿐이고요. 그 과정 중에서 여러분들이 혹시 중간에 시험을 못 보고 친구와 잘못된 오해로 싸우고 또는 부모님과 막 이렇게 다툼이 생겨서 내가 주워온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 할 때도 이 모든 순간들은 무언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더 풍요롭게 하고 더 생각을 깊이 있게 하고 여러분들이 더 값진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너무 고마운 반드시 겪었어야 될 과정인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이 세상에 유일하게 자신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건 자신뿐이니까 자신을 꼭 믿어주세요. 그리고 자신의 미래에 좋은 걸 베풀어주기 위한 공부를 하세요. 엄마 아빠가 원해서도 담임 선생님이 닥달해서도 어른들이 이래야 된다고 해서도 아닌 내가 나의 미래를 사랑해서 나에게 좋은 걸 베푸는 공부를 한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어떤 모습이든 또 어떤 위치든 어떤 부든 여러분들 앞에 여러분들이 직접 잡을 수 있는 환한 빛나는 별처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동적인 강의를 펼쳐주신 이지영.
I learned to walk when I was one beneath the Oklahoma sun.
여러분, 제가 강원도 자살 예방 및 생명 존중을 위한 자살 예방 홍보대사로 위촉되었어요.
And from that day, I started taking my own route.
언제든 힘든 고민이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강원도 자살예방센터 일오칠칠 공일구구로 연락주세요.
I learned to read when I was two, and I believed it all was true. Too young to fill my mind with questions and with doubt. I made my first friend when I was three.